안녕하십니까? 드디어 화창한 캘리포니아 날씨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한국 TV 2월 21일 수요일 뉴스입니다. 할리우드에 공공화장실을 만드는 조례안이 시의회에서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할리우드에는 공공화장실이 없었다는 말인가요? 보도국 뉴스룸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TV 뉴스룸입니다. LA 시의회가 지난 20일 할리우드에 방문객들을 위한 공공화장실과 방문객 정보센터를 설치하는데 100만 달러의 기금을 투입하는 내용의 조례안을 승인했습니다. 이 지역은 휴고 소토 마티네즈시 의원의 지구입니다. LA 전역에 공공화장실이 크게 부족한 상황이라 다른 지역에도 공공화장실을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쯤 되면 왜 l a 에 공공화장실이 부족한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게 됩니다. 400만 인구의 LA시의 고작 14개의 공중화장실이 보행자도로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LA시의 인구가 400만 명인데, 14개의 공중화장실이 있다는 게 믿기 힘든 현실이지만 사실입니다. 작년에 LA시에서는 설치되어 있는 14개 공중화장실을 인수하고 교체 작업을 마쳤습니다. 다가오는 2028년 올림픽 게임을 앞두고 시의회가 새롭게 확장된 공중화장실 프로그램 계획 동의안을 통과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화장실을 확보하는데 가장 큰 장애물은 노숙자 마약 및 범죄 문제입니다. 이 문제들이 공중화장실 확대에 장애가 되고 있습니다. 공중화장실 설치와 유지에 들어가는 막대한 예산을 어떻게 할 것인지도 가장 큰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지역별로 조닝 등 도시개발 측면에서의 문제도 복잡합니다. 지역 커뮤니티의 님비 현상도 큰 장벽이 되고 있습니다. 자신의 지역에 공중화장실이 생기면 노숙자와 범죄자들이 모일 거라는 예상으로 커뮤니티 차원의 반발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할리우드를 지역구로 하는 휴고 소토 마티네즈 13지구 시의원이 상정한 할리우드의 공중화장실을 마련하자는 프로젝트가 20일 시의회 승인을 받아서 추진되며 이에 따라 워크오브 회임 개발 프로젝트에 할당된 기금 중 100만 달러가 이를 위해 배정됩니다. 마티네즈 시의원은 할리우드는 관광객이 많이 방문하기 때문에 공중화장실을 여러 개 마련해 관광객들이 편의를 도와야 지역경제도 탄력을 받을 것이라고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워크 오브 페인 개발 프로젝트는 지난 2018년 시의회에서 마련한 것으로 400만 달러의 기금을 투입해 금이 가고 훼손된 부분을 보수하는 것이 프로젝트의 주된 목적입니다. 공중화장실과 방문객 정보센터는 1627바인 스트릿에 설치될 예정으로 현재 해당 건물을 대중교통부처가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할리우 드 블루버드를 따라 이 지역 거주민은 물론 방문객들을 위한 편의 시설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비단 할리우드뿐만 아니라 LA 전역에도 공공 화장실이 모자라 공공 화장실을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2021년 공공 화장실 인덱스에 따르면 LA 주민은 400만 명인데 공공 화장실은 189개밖에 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고 이중 보행자 도로변에 있는 영구 화장실은 14개에 불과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설치된 화장실이 얼마나 안전하고 청결하게 유지 관리될지에 관심이 초점이 맞추어지고 있습니다. 2028년 LA 올림픽을 앞두고 공중화장실 문제는 해결해야 할 중요한 문제이지만 더 심각한 문제들에 가려진 문제들 중의 하나입니다. 과연 LA시가 공중화장실 문제를 올림픽 전까지 해결할 수 있을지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상 보도국 뉴스룸이었습니다. 이상으로 2월 21일 수요일 정오 뉴스 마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